웨이랜드 여러분 안녕하세요, 웨이입니다. 오늘도 아이돌 Q&A 편으로 찾아왔는데요. 댓글 중에 매니저 관련한 댓글이 조금 있어서 제가 오늘 좀 특별한 분을 모셨어요. 바로 저희 크레용팝 매니저 일을 담당하셨던 서상필 대표님을 모셨고요. 지금 저와 함께 일하고 있어요. 저희 크레용팝 말고도 다른 아이돌 팀, 다른 연예 선배님 분들을 많이 이렇게 담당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함께 그런 썰도 풀어보고 매니저 관련된 궁금증을 좀 풀어보려고 해요. 어떻게 해야 매니저가 되는지, 가수와의 관계는 어떤지 등등등 굉장히 많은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를 저희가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시죠! 짠! 모셨습니다. 후!
안녕하세요.
네.
서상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색한 거 아니시죠?
되게 자연스럽습니다.
아, <laughs> 자연스럽게.
<laughs>
저희 크레용팝 정말 바빴을 때 오셔가지고 진짜 전국 각지를 다 돌면서 행사도 하시고 해외에도 오랫동안 나가 있기도 하고 그게 아, 눈물, 갑자기 눈물.
눈물 날라. <laughs>
네, 진짜 정말 왜 우리가 이랬었어요. 왜 이렇게 힘들 때 오셨어요, 그쵸? 근데 또 그때 매니저 처음이셨었잖아요.
그렇지.
진짜 그래서 저희도 좀 불안했거든요. 솔직히 이제야 말할 수 있다. 매니저 경험이 진짜 없으셨던 분이 너무 적응을 잘해주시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저희가 한참 이제 신인일 때 조금 이제 알려질 시기에 딱 오셔가지고 저희한테 너무 잘해주시는 거예요. 저희는 항상 매니저 조금 핍박받고 막 그랬는데 이렇게 딱 나타나가지고 우리 구세주가 왔다고 막 그랬거든요, 멤버들끼리.
핍박을 받았었지.
그리고 그 이후에 저희를 떠나셨어요. <laughs> 왜? 네, 저희를 떠나시고 많은 더 훨씬 저희보다 선배님이신 분들과 일을 또 하시고 남자 아이돌 분들과 일하시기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매니저 경력을 좀 오래 쌓으셨어요. 매니저에 관한 거를 제가 그러면은 오늘 질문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laughs> 아, 첫 질문도 조금 센데요. 자, 연예인이 갑인지 SNL 극한직업 매니저 편 이런 거 보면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그건 좀 재밌게 만든 거긴 하지만 실제로 좀 그런지 그거를 좀 여기서 밝혀주실 수 있으신가요?
갑질 당한 적은 없어요.
아, 진짜?
응, 없어요.
없어요? 오, 그러면 약간 좀 현타가 온다거나 아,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돼?
너무 개인적인 물건, 특히 뭐 그런 여성용품들 그런 거를 없다고 막 사오라고 한다든지, 뭐 너무 아파서 뭐 그런 거면 당연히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그치, 그치. 해야 된다고 생각해도 조금 아, 이런 것까지 해야 돼 이렇게 느낀 적은 있으셨던 거죠.
그쵸. 이거 알면은 부모님이 속상해 하실 것 같아요.
오. 아, <laughs> 진짜.
<laughs> 아, 근데 이거 저한테 시킨 건 아니고 저랑 같이 일했던 분한테.
그치, 그럴 수 있지. 저도 그건 들은 적 있어요. 어떤 걸그룹 아이돌 매니저인데 집 앞에 슈퍼 가는 것도 같이 가야 된다고 불러내가지고 본인한테는 이제 집 앞인 거죠, 슈퍼가. 그것도 내가 못 가니까 너가 사서 이렇게 갖다 줘라. 그런 건 들었었어요, 저도. 근데 그거를 회사에서 그렇게 좀 시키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이돌들 보면은 저는 회사 나오면 저렇게 조금 바보가 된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음,
그런 게 좀 매니저가 너무 사소한 것부터 다 시키고 저도 조금 과잉보호 아닌가라고 느꼈던 적은 학교를 이제 다닌 적이 있었잖아요. 전 대학교를 이제 병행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초반에 막 같이 가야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학교도 같이 갔었고 전자상가에 제가 개인적으로 뭘 고칠 일이 있어가지고 뭔지 아시죠?
음. 기억납니다.
네.
갔는데 거기 전자상가에서 저를 봤다고 이제 글이 올라온 거예요. 그거 갖다가 혼난 거예요. 왜 같이 안 갔냐, 회사 사람 매니저나 왜 혼자 갔느냐. 근데 그게 나는 혼날 일인가 싶은 거죠. 이거 고장 났다거나 이런 거는 혼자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갔는데 정말 대판 혼났어요. 난리 났었죠?
대판 전 갑자기 혼났어요.
맞아, 같이 혼났죠?
간지도 몰랐는데 어디 전자상가를 갔대는데 말을 안 했으니까 그냥 간 건데 자연스럽게
맞아, 같이 혼났어 진짜. 왜 몰랐냐, 그쵸? 그치. 나도 매니저님한테 미안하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 펼쳐져서 그때 막 울고불고, 그쵸?
난리 났지.
내가 왜 이것까지 그래야 되냐 이러면서 울고불고 대판 난리가 났어요. 그 사건 하나로 진짜.
그래서 결국에 같이 갔잖아, 다시 한번. 그날.
결국엔 다시 가서 그랬죠. 조금 이거는 글쎄 이렇게까지 한국 시스템이 좀 그래야 되나 싶을 때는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도 이해가 안 가요. 저는 당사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좀 아니지 않나? 이렇게 항상 늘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방송가에 좀 오래 있으셨는데 가장 예뻤던 연예인?
저는 그분 딱 한 명, 김소현님 배우.
맞아요. 기억나요.
그분이 음악 중심 MC셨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무슨 진짜 천사인 줄 알았어요.
그때 우리 다 놀랬잖아요. 너무 예쁘셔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소녀시대 윤아님 다 지나가는데 정말 딱 그분밖에 보이셨어요. 비율도 정말 그냥 남다르고요. 진짜 얼굴도 너무 조그마시고 예뻤어요. 연애 같은 것도 알면서 모른 척 해주신 적 있는지.
그렇죠. 대충 짐작 정도? 아, 저건 100%다 생각되지만 그냥 전혀 모르겠다는 정도? 그런 거 센스 있게 지켜줬지 뭔가.
아니, 그런 건 들은 적은 있잖아. 막 통화하거나 이런 적 들은 적 있지 않아요?
그쵸, 그쵸. 약간 많이 들었는데 너도 그랬죠.
그거 우리가 아니라도 다른 연예인이나 있나요?
있다. <laughs> 있죠. 음.
뭐 누가 여자를 만났는데 여자친구가 있었다. 여자친구가 있는데 막 여자랑 통화하고 그런 건 없어요.
아, 그런 건 아니었고 그냥 여자친구나 이성 친구가 있다는 걸 비밀로 보통 하잖아요.
그런 건 없고.
비밀로 하는데 일단 내가 딱 들었을 때 아, 저거는 분명히 이성 친구겠다 느낌이 올 때가 있죠.
네네네.
먼저 얘기하는 애들도 있어요.
저 되게 웃긴 거 들은 거 있어요. 진짜 인기가 많은 연예인인데 방송 PD랑 사귄 거야.
어, 어,
아이돌이랑 이제 사귀었는데 노래를 듣겠다고 카니발에 자기 블루투스 연결을 해놓은 거예요. 그 멤버가.
음,
근데 이제 나가서 PD랑 통화를 한 거야. 근데 그 블루투스니까 그 카니발 안에 통화 내용이 다 들린 거예요.
음,
모르지 그 당사자는. 근데 매니저랑 가수는 거의 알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같이 붙어 다니고 그런 좀 연결고리들이 있기 때문에 비밀이 없어 거의.
그래서 거의 이제 노출 안 되게 오히려 막아주겠죠. 그게 조금 이제 알려지면 득이 없겠다, 해가 되겠다 싶은 거는 뭐 당연히 알아도 조금 조용히 하고.
근데 그거는 이제 조용히 해주시는 분도 있고 회사에 또 말하는 분도 있고 다 이거는 정말 사람 성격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아, 매니저랑 아티스트랑 연애하는 경우도 있는지.
제가 봤을 때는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생각도 해봤거든요. 해보니까 그냥 얘 왜 사귀 그런 질문도 많이 받고 주위에서 생각을 해봤는데 근데 없어요.
생각해보셨나요?
주위에 보면 뭐 나중에 뭐 결혼하는 커플도 있고 그런 뭐 기사에선 보고 했는데 연예인들은 일단 같은 연예인들끼리 인사를 하거나 스케줄을 하거나 공연을 하거나 그런 적이 많은데 그런 사람들이 훨씬 멋있고 이쁜데 그런 사람들이 더 눈에 들어오지 않을까요?
그치. 근데 이제 형사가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일 것 같냐면 이게 매니저가 이렇게 다 챙겨주잖아요. 의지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뭐 결혼할 나이가 됐을 때 그 사람이 생각이 난다든지 아니면은 정이 들어버렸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되지 않을까? 아니면 매니저가 잘생겼던 거 아닐까?
그랬겠죠?
어쨌든 이제 흔하진 않다는 거. 자, 그러면은 매니저가 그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즘에는 많이 지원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아직은 추천이 많은 게 지인들 추천이라든지 그런 게 많을 수밖에 없는 게 동인을 책임져야 되는 그런 일이다 보니까 조금 비밀 유지라든지 운전이라든지 위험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검증이 되신 분을 뽑는 게 서로 좀 마음이 놓이죠.
추천 지인, 생판 모르는 사람보다는 맞아요. 자, 매니저의 월급은 얼마인가요? 이거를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업무량에 비해 작게 받는 것 같아요. 저의 기준으로는 제가 처음 했을 때 130만 원 받았어요.
근데 이제 거의 밤낮 안 가리고 일했으니까.
그렇죠. 밤낮 안 가리고 시간 대비하면 되게 낮은 연봉이었죠.
와. 요즘은 그럼 얼마려나? 요즘은 잘 모르겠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최저시급 정도 맞춰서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최저는 진짜.
아무래도 이런 게 조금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노출되고 알려지고
그러면은 처음에 로드 매니저로 시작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포지션이 어떤 식으로 보통 바뀌나요?
이제 처음에 로드 매니저에서 시작해서 로드 매니저들을 또 이제 책임지고 담당하는 현장 팀장 그런 느낌? 엄청 간단한 행사, 크게 뭔가 조율이 필요 없다든지 안 나온다든지 크게 뭐 위험하지 않다 그런 스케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혼자 가는 것도 도움이 돼요. 근데 이제 조금 중요한 행사 같은 경우에는 따라가서 일단 알려주고 어떤 음원 같은 거 정리부터 큐 사인부터 그런 거 이제 맞아요.
맞아. 할 거 많다. 그 CD도 잘 준비해 가야죠.
알려드려야 되니까. 나도 몇 번 틀렸었던 것 같은데.
<laughs> 사람이라서 어쩔 수 없어. 아이돌 Q&A 처음에 질문을 받았던 것 중에 액방 원셉 썰 질문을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그 101 세븐틴 분들은 거의 겹친 적이 없어서 이제 썰이 없어서 말씀을 못 드렸어요. 그래서 그때도 제가 잘 모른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편집이 돼가지고 그 두 팀에 대한 썰 풀어달라는 댓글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혹시나 마주친 적이 있어요?
저는 본 적 있죠. 있죠, 있죠.
한번 얘기 좀 그럼 해주세요.
일단 세븐틴 분들은 그때 잘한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일단은 그때 제가 다른 남자 아이돌 팀을 맡고 있었어가지고 사녹 때 제가 몰래 염탐하러 갔죠.
아, 네네네네.
잘하는지 얼마나 잘하는지 보러 갔는데 뮤지컬 같았어요. 약간 음악 방송에서 나올 수 있는 게 한 3분 그 정도잖아요. 그 안에 보여줄 수 있는 걸 다 보여줬던 것 같아요. 확실히 잘하고 퍼포먼스 좋았고 끝나고 사녹 때 한 방에 오케이가 나는 건 아니거든요.
그쵸, 그쵸, 맞아요.
아시죠?
사녹하면은 한 번 하고 몇 번을 조금 더 찍어요.
그렇죠. 그때 이제 봤는데 땀 엄청 나고 힘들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조금 들어가 땀 식히고 머리 매만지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도 모니터에서 안 떨어지더라고. 진짜 그때 느꼈어. 와, 모니터링 앞에서 진짜 모여가지고 그 눈빛이 하나라도 안 놓치겠다?
모니터링 해야 되니까. 잡아먹겠다.
손짓 발짓 뭐가 잘못됐다 하면서 막 의견도 서로 아 저거 안 좋네, 이거 바꿔야겠네 그러면서 디테일하게 모니터링하고 남자가 봐도 멋있다. 자기 일에 엄청 집중하는 사람 보면 멋있잖아요.
그쵸, 그쵸.
열정 그런 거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또 무대 올라가서는 또 프로페셔널하게 너무 잘하고.
왜냐면 이게 다 아이돌 때 다 같은 무대여도 정말 그 열정적이게 하시고 쾌감 하시는 분들 보면 와 이렇게 소리가 절로 나올 때가 있거든요.
맞아.
그런 팀 중에 하나였던 거죠.
맞아요. 워너원 분들은 초반이기도 했는데 인기 많을 때였는데 일일이 다 찾아왔어요. 저희 대기실에 와가지고 오늘 이제 저희 예능 잘 못할 수도 있으니까 좀 잘 부탁드리겠다고.
신인이니까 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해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 정도 인기 있는데 그렇게까지 찾아와서 싹싹하게 인사하고 안 할 것 같았는데 근데 아니었더라고요. 되게 다 와가지고 싹싹하게 웃으면서 아직 그 생글생글함이 기억에 남아요.
각 방마다 들어가서 했다는 거잖아요.
그쵸? 대기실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자기 일에 대한 노력이잖아요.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배우겠다.
그쵸. 쉽지가 않지. 예.
뻘쭘할 수도 있고 좀 그럴 텐데 다 하시는 거 보고 와, 확실히 노력해야 된다. 겸손하고 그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매니저님과 함께 했던 아이돌 Q&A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매니저라는 직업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던 분들, 또 관심이 있었던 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또 다음 영상에 참고해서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 이 정도면
근데 좀 진짜 그랬어. 진짜 세븐틴은 내가 좀 좋아하는 남자 아이돌? 왜냐면 몇 번은 만나.
난 본 적이 없으니까.
걔네 잘해. 진짜 잘해. 그러니까 이게 매력이 좀 다양해. 확실히 많으니까. 몇 명은 노래를 좀 잘해. 와, 좀 한해 노래 딱 이런 거 막 터질 때는 그렇고. 근데 나는 통틀어서 그거 하고 싶었긴 했어. 진짜 그건 그거 사실이긴 뭐 그냥 한국 남자 아이돌이 잘해. 진짜 솔직히 못 따라.
맞아.
우리 왜냐면 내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팀들이 더 많거든.
그 에너지가 느껴지죠, 완전.
뭐 빅스며 빅스도 잘하잖아.